오늘 바다에 놀러 왔어요. 오빠가 너무
그게 뭐예요?
나무예요.
나무요? <laughs> 어? 낙하산이다. 낙하산 타면 재밌겠다.
물이 왜 이렇게 차가워요?
몰라요.
수영할 수 있겠어요? 물이 너무 차가운데.
너무 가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.
될 것 같아요?
아, 이거 이렇게 네, 너무 예쁘죠?
네, 물이 너무 예쁘네요. 맑고.
바다예요. 바다물이에요. 바다예요.
그래요?
아, 치면 어떻게 다시 그거는 지들지들인 게 가물이.
지글지글지글.
살짝 몰랐네. 이거 찍는 거예요.
그렇군요.
아, 차가워. 저거 안 보이는 것 같아요.
그래요? 유꾸띠 이러는 게 어떨까요? 친구들 빠이빠이하고 딱 잠수해버리는 거예요. 아니에요? <laughs> 지금 시간이 다 됐어요. 친구들 빠이빠이 해주세요.
바이바이.
유언니는 이제 뭐 할 거예요?
놀 거야.
수영 도전할 거예요, 계속? 파이팅이에요. 빠이빠이 할게요.
바이바이.
안녕.